안녕하세요. 책 읽는 아줌마 앤다줌마입니다. 노년내과 의사가 알려주는 감속노화 실천법, 정희원 작가님의 느리게 나이 드는 습관을 낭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책 속에서 기억하고 싶은 문장들 위주로 낭독해 보도록 할 텐데요. 귀한 깨달음과 배움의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낭독 시작하겠습니다. 걷기만 해도 병이 낫는다. 일상에서 걸을 기회를 찾아라. 운동은 약이라는 말이 있다. 실제로 연구를 통해 입증된 신체 활동의 효능을 나열하면 만병통치약이 따로 없을 정도다. 운동은 노화 속도를 늦추고 기대 수명을 늘리는 데 도움을 주며 치매를 예방하고 인지 기능도 좋게 한다. 고혈압, 당뇨병, 고지혈증 등 만성질환을 예방하고 약을 줄일 수도 있게 한다. 또한 암을 예방하는 효과도 있으며 이미 암 진단을 받은 사람에게는 생존율을 높인다. 일상의 신체활동 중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은 당연하게도 걷기다. 인간은 오래 걷고 달리는 동물로 진화했다. 수렵 채취 사회에서 인간이 가진 가장 큰 강점은 먼 거리를 지치지 않고 두 다리로 걸을 수 있었다는 점이다. 인류는 농경이 시작되기 전까지 하루 15에서 20km를 걷거나 뛰었다고 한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현대사회에서 걷기는 귀찮은 일이 되었다. 심지어 많이 걸으면 소모품인 무릎이 닳아서 나중에 오히려 아프게 되는 것이 아니냐는 질문도 많이 받는다. 하지만 제대로만 걷는다면 현대인이 일상에서 걸을 수 있는 양으로 무릎을 고장내기는 어렵다. 현재 인류가 수렵 채취 사회에서 걸었던 만큼 그렇게 걷기는 어렵겠지만 적어도 지금의 평균보다는 더 많이 걸어야 할 필요가 있다. 전체적인 만성질환이 예방되는 효과는 8,000보에서 10,000보 사이에서 완만해지는 경향을 보였다. 위식도 역류, 우울증, 비만, 수면 무호흡증의 위험성 감소 효과는 1만 보 이상에서도 지속적으로 낮아졌다.
충분히 걷지 않는 삶을 사는 것은 담배를 꾸준히 피우는 것과 해로운 정도가 비슷하다. 이러한 이유로 앉아있는 것은 새로운 흡연이라는 말이 생겨나기도 했다. 아예 걷지 않는 것보다는 조금이라도 움직이는 습관을 만드는 것이 좋은데 이런 과학적 근거를 오해하는 이들도 있다. 예를 들어 하루 2500에서 4000보만 걸어도 전혀 걷지 않는 것에 비해 여러 가지 질병의 가능성이 현저히 낮아진다는 연구가 있다. 이 연구는 전혀 걷지 않는 것보다는 낫다는 것이지 2500보만 걸어도 모든 질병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고 그 이상 걸을 필요가 없다는 의미가 절대 아니다. 꾸준한 걷기는 뼈 밀도를 강화하고 관절의 유연성을 증가시키며 골다공증의 위험을 줄이는 데도 도움이 된다. 무릎이 망가진다는 통념과 달리 신체 활동이 많은 사람은 오히려 관절염을 앓을 가능성이 적다. 신체 활동량이 많은 사람이 관절 주위 근육이 튼튼하며 비교적 체중은 적게 나갈 가능성이 높다는 사실도 이와 관련이 있을 것이다. 그래서 무릎 관절을 보호하기 위해 활동량을 과도하게 줄이는 것은 그다지 유익한 의사결정이 아니라고 할 수 있다. 걷기는 정신 건강에도 도움을 준다. 바르게 그리고 긴장 없이 걷는 과정에서 여러 관절의 부드럽고 율동적인 움직임을 자각하며 풍경과 소리를 느끼고 들어오고 나가는 호흡을 살피는 것은 그 자체로 훌륭한 마음 챙김 명상이 된다. 실제 숲속을 걸으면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가 감소한다는 연구가 있다. 그뿐만 아니라 신체 활동을 할 때 우리의 뇌는 행복 호르몬인 엔돌핀도 분비한다. 이 호르몬은 기분을 좋게 하고 스트레스와 불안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준다. 걸을 시간이 없다는 핑계. 많은 사람이 피곤하고 시간이 없어서 걸을 수 없다고 이야기한다. 하지만 정신적 스트레스가 과도해 발생한 피로감은 가짜 피로라고 생각할 수 있다. 걷거나 부드럽게 달리는 등 신체 활동을 하면 오히려 활력을 느낄 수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다.
바빠서 걷지 못한다는 것은 사실 반대로 해석해야 한다. 걷지 않기 때문에 몸과 마음 건강이 좋지 않고 분주하기만 하니 효율이 더 떨어지는 악순환을 경험하는 것이다. 현대인은 몸을 움직이지 않고 편안하게 앉거나 누워있는 것을 이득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다. 하지만 사실은 그 반대이다. 걷기 등 신체 활동이 주는 활력과 집중력, 인지기능 개선은 우리를 오히려 시간 부자로 만들어줄 것이다. 몸을 움직이는 것에 대해서 스스로의 마인드셋 자체를 바꾸어 줄 필요가 있다. 별도로 시간을 내지 않더라도 일상에 걷기를 추가하는 것은 생각보다 간단하다. 첫 단계로 가능한 한 많은 기회를 찾아 걷는다. 가장 간단한 방법은 자동차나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대신 걷는 것이다. 짧은 거리의 목적지는 걸어보자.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 한 정거장 먼저 내려서 걷는 것도 좋다. 점심시간이나 퇴근 후에 짧은 산책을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이는 단순히 운동량을 늘리는 것뿐 아니라 하루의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마음의 평온함을 회복하는 데에도 도움이 된다. 이렇게 일상에서 걷기를 습관화하면 어렵지 않게 하루 8,000에서 1만 보를 걸을 수 있다. 자연스레 걷기가 주는 선순환, 만병통치약의 효과를 체험할 수 있다. 운동은 약이라는 말처럼 걷기는 우리가 건강한 삶을 유지하고 우리의 몸과 마음을 돌보는 중요한 방법이다. 걷기는 사실 단순한 약이 아니라 우리의 건강과 행복을 위한 필수적인 영양소다. 하지만 그저 걷기만 한다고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것은 아니다. 때로는 걷기 운동을 열심히 했는데 오히려 관절에 통증이 생기고 몸 상태가 나빠지는 경우도 있다. 어떤 문제인지 그리고 무엇을 유념해야 할지 다음에서 알아보자. 지금까지 노년내과 의사가 알려주는 감속노화 실천법, 정희원 작가님의 느리게 나이 드는 습관을 낭독해 보았습니다. 앤다줌마였습니다. 좋은 날 되십시오, 여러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